이 물건 거실에 두면 돈이 새어나갑니다. 당신의 거실, 재물운을 막는 물건이 있을지도 모릅니다. 오늘은 거실에서 즉시 치워야 할 세 가지 알려드릴게요. 1. 고장난 전자기기. 망가진 TV, 오래된 리모컨, 멈춘 시계. 이런 물건은 정체된 기운을 상징해요. 고장난 전자기기는 재물의 흐름까지 멈추게 합니다. 2. 지나치게 많은 잡동사니. 서랍에 꽉 찬 물건들, 의미 없는 장식품들. 기운이 머물 공간이 없으면 돈도 못 들어옵니다. 정리하는 순간 여유와 기운이 들어옵니다. 3. 먼지 낀 장식품. 아무리 예쁜 것도 오래된 먼지는 나쁜 기운을 품어요. 가끔 닦아주고 주기적으로 바꿔주는 게 좋습니다. 정리하자면 망가진 전자제품, 쌓인 잡동사니, 방치된 장식품. 이 세 가지는 오늘 당장 정리하세요. 다음 편에서는 거실에 어울리는 돈을 끌어당기는 색상 알려드릴게요. 구독과 좋아요 누르고 다음 영상에서 확인하세요.